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충이입니다. 자, 오늘 만들 요리는요, 닭가슴살 고구마 말이입니다. 자, 고구마요, 시중에 파는 밤고구마거든요. 자, 고구마를 십오 분 동안 센 불로 쪄주시면 됩니다. 십오 분 동안 쬐고 그 다음에 살짝 뜸 들이면 완성이 됩니다. 고구마 먼저 손질할게요. 자, 끄터리를 자르고요. 자, 고구마가 좀 장, 작은 거를 저는 선택했는데 큰 거는 손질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푹 익으면 잘 잘라지, 너무 잘 잘라져서 작은 고구마가 손질하기가 편합니다. 자, 이 고구마가요, 어, 오 센티미터 이상이 안 돼야 말기가 편합니다. 오 센티미터 이상 되면 닭가슴살 하나로 말 수가 없어서 좀 번-, 번잡하게 됩니다. 자, 완성된 걸. 자, 이제 닭가슴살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닭가슴살 보이죠? 자, 닭가슴살 손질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 맨 처음에 포장지에 나온 닭가슴살을 큰 볼에 딱 넣고요. 씻지 마시고 바로 그 볼에 넣어주시고 물을 찰랑찰랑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초를 소주컵으로 한 컵 정도만 넣어주시면 소독이 가능합니다. 자, 바로 씻지 않고 그대로 사용을 해도 됩니다. 자, 잘라볼게요. 자, 이쪽 끝쪽은 마리가 좀 힘들어요. 비스듬하게 잘려서 이거는 나중에 삶아서 강아지 간식으로 주면 되고요. 자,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회를 뜨듯이 이렇게 손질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닭가슴살 보이죠? 자, 바닥에 깔아주시고 고구마입니다. 올려서 돌돌돌돌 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벌써 하나 완성됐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닭가슴살 펼치고 고구마를 놓고 살짝 비스듬히 예.
또 완성이 됐습니다. 한 판만 만들어 볼게요. 자, 한 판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남는 고구마는 그대로 건조기에 돌리면 고구마 스틱이 되고요. 그냥 강아지 줘도 됩니다. 자, 자, 먹고 싶은 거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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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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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태로 칠십 도로 열 시간 정도 가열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거는 금방 전에 만든 거고요. 이거는 미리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칠십 도로 열 시간 가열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꿍이 먹고 싶은 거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빵! 오케이. 자, 메롱이. 메롱이 하... <laughs> 알았어. 메롱이가, 메롱이 앉아, 앉아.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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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이파이브. 알았어, 알았어. 줄게. 아, 아, 손 물지 마. 자, 키키, 하이파이브. 옳지. 키키 하이파이브. 일로와, 키키 일로와. 키키 일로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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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키키 앉아. 앉아. 하이파이브. 키키. 키키. 하이파이브. 자, 알았어, 알았어. 자, 호, 호. 자, 오늘도 오늘의 요리 고구마 닭가슴살 말이. 자, 완성은 됐고요. 급여도 했습니다. 자, 강아지 너무 맛있게 잘 먹으니까 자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할 강아지 하이파이브 구독! 오케이. 알림 설정 하이파이브 오케이. 좋아요 하이파이브 오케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빠이빠이. 어휴.